그런데 이 정죄감은 놀랍게도 뭘로 이용되냐면 신앙의 결백증. 의외로 이 신앙의 결백증이 굉장히 많아요. 결백증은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이게 사실은 교만이 뿌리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신학기 되면 전부 이제 새 책을 받고 새 노트를 마련해요. 이제 첫 시간부터 필기 안 빠뜨리고 잘 써야지. 시작을 합니다. 근데 이제 몇 주 못 가가지고 제대로 노트 합니까? 못 합니까? 저 같은 경우는 노트에 은사가 없어서 그냥 또 빠뜨려요. 그러면 대번에 드는 마음이 포기를 해버려요. 안 한 날은 안 한 날로 그냥 넘어가야 되는데, 그리고 그다음부터 또 써야지 그거만 채워질 수 있잖아요. 근데 둘째 날, 셋째 날 실패하면 한 학기 전체를 노트를 안 해버려요. 제가 좀 그랬어요. 그래서 공부를 못 했나 봐요. 그러니까 신앙에도 그런 게 있어요. 그게 어디서 오냐면 이게 좀 결백증 있는 사람들이 그래요. 그러니까 이 결백은 어디서 뿌리를 하고 있냐면 바로 교만입니다. 그리고 이 교만을 사실 결백증으로 사탄이 건드리는 거예요. 네가 그러고도 목사냐? 네가 그러고도 성도라고 할 수 있느냐? 자꾸 죄의식을 줘요. 그래서 그 죄의식으로 우리를 이 결백증이 어디로 밀어넣는가 하면 좌절, 실망, 포기, 이쪽으로 자꾸 밀어넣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떨어뜨린다고. 이 결백증에서 오는 거예요. 이게 사탄이 주로 하는 짓이, 그래서 판단하게 만들고 결백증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죄의식에 헤어나오지를 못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 결백증보다는 차라리 교만한 게 나아요. 진짜 이 교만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해하는 그런 교만이 아니죠. 이 교만이라는 말보다는 무슨 말을 써야 될까요? 그렇지, 뻔뻔스러운. 자녀를 키우다 보면 같은 뱃속에서 태어났는데도 어쩜 애들이 이렇게 틀린지 몰라요. 저희 집의 둘째는 정말 뻔뻔해요. 마치 용돈을 달라 그러면 좀 미안한 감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돈 맡겨놓은 것처럼 달라 그래요. 근데 걔가 왜 그럴 수 있죠? 지가 내 아들인 걸 확실히 알고 아빠가 자기한테 사랑하는 자가 약자인 거 아세요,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약자예요. 그걸 알아요, 얘가. 정확히 알아요.
그래서 돈 달라고 할 때 미안한 감이 없어요, 애가. 그런데 그게 별로 기분 안 나쁘거든요, 아빠 입장에서는. 근데 우리는 늘 그 아빠이신 하나님 앞에 늘 송구해. 늘, 그죠? 모습으로 사는 거예요. 아들로 한번 살지 못하고. 왜 그렇게 사세요? 이 마인드를, 신앙의 마인드를 좀 바꿔야 돼요. 항상 사탄은 우리를 틈새를 노려서 고발하거든요. 계속 지적하고 정죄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질문을 좀 한번 볼까요? 33절을 다시 한번 보세요. 33절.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누구시니? 예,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세요. 이거는 여러분 법적 선언을 한 겁니다. 법적. 그냥 그렇게 해줄게 이런 게 아니라 법적인 선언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제 34절을 한번 볼까요? 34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뭐 하시는 자요? 간구하시는 자니라. 그러니까 여기 세 번째 질문 속에 누가 정죄하리요? 이제는 우리를 정죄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어둠의 권세 잡은 자들도 정죄를 못하는 게 이미 그 죄 값이, 이미 이 죄값은 십자가에서 완불이 되었기 때문에 정죄나 참소나 고발이라는 방법으로 사탄이 더 이상 우리를 손댈 수가 없어요. 거기에서 확실하게 자유하는 것이 가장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바른 태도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네 번째 질문을 좀 하겠는데요. 우리 37절을 한번 볼까요? 37절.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떻게 하느니라? 넉넉히 이기느니라. 자, 이 넉넉히 이긴다는 말이 참 어려운 얘기입니다. 이거를 이제 헬라 말로 그냥 우리 한글 발음으로 좀 써드릴게요. 휘페르 니카오라고 써요. 헬라 말로 휘페르 니카오. 이 말은 이런 뜻입니다. 그 너머 승리를 얘기합니다. 무엇을 넘어 승리. 그러니까 사실은 이것은 승패의 개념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구 이기구의 반대 개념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선 승리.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아주 나쁜 짓을 하고 외국으로 도피했던 어느 범죄자를 118일 만에 인터폴 연결해가지고 검거를 했어요. 여러분, 사실 범인을 붙잡는 사람도 힘들지만은 도망다니는 것도 쉬울까요? 고달픈 거예요. 그 수사관이 이 범인을 저 중국까지 가서 붙잡고 딱 두 마디 했대요. 여기에 이 범죄자가 마음을 열고 무너진 거예요. 그 두 마디가 뭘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고생했다. 몸은 괜찮니? 딱 두 마디 했대요. 이 인간적인 따뜻한 말 한마디에 118일 동안 도망다니던 범죄자가 체포되면서 마음을 확 열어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그동안의 모든 범죄한 사실에 대해서 다 이실직고를 하고 수사에 도움을 준 거예요. 그러니까 수사관들이 깜짝 놀랐죠. 야, 너 이러는 사람이 아니잖아. 이렇게 태도를 바꾼 이유가 뭐야? 그 범인의 입에서 나온 이야기가 저를 처음 체포하셨던 그분이 너무 인간적인 따뜻한 그 두 마디에 제가 깊이 반성을 했습니다. 고생했다. 몸은 괜찮니? 이게 뭐죠? 아니, 다른 분들 같았으면 그랬을 것 같아요. 이 자식아, 너 여기까지 오면 내가 못 잡을 줄 알고 뭐 별의별 험한 욕을 또 했을 수도 있겠죠. 고생했으니까. 그런데 이 휘페르 니카오라는 말은, 넉넉히 이긴다는 말은 무엇을 넘어선 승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어느 목사님한테 이런 얘기를 듣고 참 은혜를 받았어요. 여러분, 그 야고보서 1장에 보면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랬죠. 거기서 후히 주신다는 말이 무슨 의미일까요? 그 원문을 보니까 이런 표현을 썼더라고요. 마치 그것밖에는 할 일이 없는 하나님처럼. 어떠세요? 마치 그것밖에는 할 일이 없는 하나님처럼. 그 후히 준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은 아, 얘가 이거 나한테 와서 좀 구해야 될 텐데 왜 오지도 않고 저렇게 혼자서 지 힘으로 살라고 고생일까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목사님에게 들었던 얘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빠하고 아들하고 숨바꼭질을 하는데 아들이 이제 그 좁은 집안에서 뭐 숨어봐야 어딜 숨겠어요. 근데 애들이니까 이제 못 찾을 수 있죠. 아빠가 꽁꽁 숨었는데 아들은 못 찾아요. 그러면 아빠 입장에서 빨리 들켜주고 싶은 거예요. 아, 여기 있는데 제가 왜 여기를 안 올까? 문만 열어보면 아빠가 여기 있는데. 마치 그런 태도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권선징악이나 율법주의 사고에서 이해하는 것처럼 그렇게 딱딱하고 완고하고 계산에 근거해서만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언젠가 여러분들에게 그런 질문을 드렸어요. 사랑은 객관적인 걸까요? 주관적인 걸까요? 주관적입니다. 뭘 보면 확실하죠? 저를 구원하신 거 보면 사랑은 객관적이지 않아요. 사랑은 철저히 주관적이십니다. 그 증거가 우리예요. 우리가 구원 얻을 만한 이유가 있었나, 조건이 되길 하나, 무조건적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사랑하셔서 그 속에는 뭐가 있어요? 그 너머에 사랑이 있다고. 우리를 행동과 대가대로 처분하시는 그런 사랑이 아니라 그 너머 십자가에서 만나는 그 사랑이 넉넉히 이기게 하시는 가장 중요한 근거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또 한 주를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큰 격려와 위로와 소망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그 속마음이 어떤 의미인가를 여러분들과 함께 로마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시청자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으로 제작됩니다.